안녕하세요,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또 요 엄주임님하고 새로 나온 2019 BMW 320D 시승을 해보러 나왔습니다. 머리 왈로. 네, 일단은 영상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요 오늘 보실 차는 2019년형 BMW 320D입니다. 지금 시승차고요. 28km 밖에 안 탄 아주 따끈따끈한 놈입니다. 아주 따끈따끈한 놈. 일단 헤드라이트부터 보실게요. 헤드라이트는 기본적으로 이제 LED 헤드라이트 적용돼 있고요. 엄지님, 요것도 이제 레이저 헤드라이트로 추가로 뭐 이렇게 가능합니까?
네, 네. 예.
업그레이드가?
이노베이션 패키지라고 400만 원 추가하시면은 레이저 라이트, 그 다음에 Driving Assistant Plus라고, Professional이라고, 반자율 주행에 가까운, 거의 자율주행에 가까운 수준의 그 운전 보조 장치 추가, 그리고 surround view가 추가됩니다.
그렇군요. 일단은 kidney grille은 뭐 바뀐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Active kidney grille.
네.
X5랑 동일한 거죠.
아, 맞아요. 아, 그렇고. 일단 보시면은 요 밑에 에어 인테이크가 요거는 무슨 trim이죠? 럭셔리 trim인가요?
예, 럭셔리 trim입니다.
이게 trim이 몇 가지가 나오죠?
럭셔리, 그 다음에 M팩, 320D M팩, 320D 럭셔리, 그 다음에 330i M팩, 33.
근데 역시 아무래도 요 범퍼 쪽은 M팩이 이쁘네요.
예, M팩이 이쁩니다.
예. 저는 제가 봤을 때 M팩을 기본으로 해야 좀 느낌이, 감성이 좀 살겠네.
네. 아무래도 좀 젊으신 분들이 타기에는 M팩이 낫죠.
휠은 몇 인치인가요?
18인치입니다. 럭셔리 모델.
18인치고.
예. 이제 330i로 가게 되면은 이제 19인치로 바뀌고요.
오케이. 예.
M팩으로 갔을 때.
오케이. 역시 M4 보다가 요거 이제 사이드 미러 보니까 조금 뭐 둔한 느낌이 있네요.
네.
아무래도.
그래도 사이드 미러가 지금 변경이 됐어요. 기존의 사이드 미러가 조금 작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계셨을 텐데 크기가 좀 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예.
묵직하네요. 예, 묵직하고.
여기 보시면 이제 지금 요 사각지대 경고등, 예, 추가됐습니다.
아, 좋네요.
네.
네, 일단 한번 외관을 한번 쭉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tail lamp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좀, 아, 저 뭐야, K5 같다.
네네. 예.
와절로, 와저래 만들었을까 이랬는데, 실제로 보니까, 조금 더 낫네요, 확실히.
근데 이 실제로 보니까 훨씬 낫죠. 그렇죠.
예.
3D 입체형 리어 램프입니다.
예, 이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이렇게.
예.
여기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좋죠. 트렁크를 한번 볼까요?
트렁크가 뭐 항상 좁다는 소리가 있었잖아요, 320D가.
영영. 내려와서 찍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조금 넓어졌다 하던데.
네. 이 트렁크가, 예, 골프백이 3개가 들어가는, 예, 3개가 들어가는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요.
그 동영상을 찾아주시면 좋겠어요.
근데 이게 또, 그거는 없네요.
전동 트렁크는 이제 330i 럭셔리 모델로 가야만 있습니다.
예.
그 모델에만 있고요.
알겠습니다. 아, 그 골프백이 3개나 들어간다.
예, 3개나 들어가죠.
3개 넣을 일이 있습니까? 네.
아무래도 라운딩 가실 때 다른 사람들 태워갈 때 좋죠.
요게 그러면 럭셔리 모델.
네.
럭셔리 모델. 전체적으로 이게 조금 커졌다고 들었어요.
네. 예, 그렇죠. 지금 이 옆으로 잠시 가셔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전장이 거의 옆에서 볼 때는 이게 3 시리즈가 아니고 4 시리즈라는 착각이 들게 될 정도로 전장은 76mm가 늘었습니다. 예, 예, 엄청 늘었죠.
76mm면 7cm 아닙니까? 와, 엄청 컸네요.
그리고 휠베이스는 전 모델에 비해서 41mm가 늘었는데 41mm가 늘어난 만큼 이제 피칭 부분에 있어서 주행할 때 피칭 부분에 있어서 아주 이전 모델과는 다른 훨씬 더 안정감을 준다고 볼 수 있죠.
예.
그리고 휠베이스가 커짐에 따라 이제 승객분들이 타시는 요 부분, 승객 타시는 부분,
아, 그럼 전체적으로 이제 근육을 좀 키운 형태네요.
그렇죠. 게다가 무게 중심은 10mm가 낮아지고 그 다음에 차량 공차 중량을 최대 55kg까지 줄임으로써 왜 BMW는 새로 나올 때마다 이렇게 무게를 자꾸 줄이면은 나중에는 뭐 1000kg 미만의 차가 나올 것 같은 수준이에요.
더 잘 나가고. 근데 BMW는 왜 자꾸 kidney grille을 계속 점점 크게 만들죠? 나중에 되면 이따만해지는 거 아닙니까? kidney grille이.
아니죠.
에?
근데 kidney grille이 커지면서 좀 더 뭔가 럭셔리해질 것 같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이제 한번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내부를 일단은.
예, 예, 하세요.
아이고, 도가니야. 네, 일단은 스티어링 휠은 뭐 똑같은 것 같은데 paddle shift가 있네요.
예, paddle shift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차가 너무 잘 나왔어요. 이거는 뭐 3 시리즈는 BMW number one segment이기 때문에 까라고 해도 깔 게 없습니다.
역시 요것도 이제 12인치 full LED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돼 있고요.
12.3인치.
네, 12.3인치.
예.
여기도 LED가 적용이 돼 있네요.
네.
근데 확실히 저는 요 계기판은 LED보다 아날로그가 저는 좀 마음에 듭니다.
그래도 이게 저는 뭔가 시인성은 그게 더 좋아 보이지 않나요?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그리고 지금 이제 바뀐 게 BMW가 오각형을 좋아하나요?
네.
다 오각오각스럽네. 에? 에어컨 구멍도 그렇고,
네. 그냥 일자보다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전부 다 이제 오각형 스타일로, 육각형 스타일로 만들어 놨습니다.
예. 예. 여기는 이제 ambient light 들어오는 곳이고요.
이것도 똑같이 이제 공조 시스템이 조금 밑으로 내려왔네요. 밑으로 내려왔고, 그리고 이 무선 충전 됩니까?
네네네. 무선 충전 시스템. 예. 그냥 아주 쿨하게 그냥 핸드폰에 갖다 던지세요. 그러면 바로 충전됩니다.
던질 필요는 있습니까? 그냥 살짝 올려놓으시면 되지.
예, 그렇죠.
네, 네.
네네네네.
그리고 요 기어 노브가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X5 스왈로브스키 디자인은 자꾸 태클 거지 마시고, 스왈로브스키 기어 노브인데 이게 크리스탈이 아니네요.
스와라보스키, 스와라보스키. 네네. 네. 네, 그렇죠.
요게 조금 아쉽네. 크리스탈이 진짜 이쁘던데.
정도. 예,
네. 요것도 운전 모드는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에코 프로 모드.
컴포트 에코 프로.
그 어댑티브 드라이브는 없네요.
예. 예, 여기에는 없습니다.
아, 아쉽네요.
아쉽죠.
네. 그리고 이쪽은 이제 뭐 요걸 뭐 설명 안 드려도 다들 아실 거예요. 네.
아, 그래도 그게 기존에 그 다이얼이라고 해야 되나?
네.
다이얼 방식에서 버튼식으로 바뀜으로써 좀 더 제가 볼 때는 다이얼 방식보다는 이게 훨씬 더 낫지 않습니까?
네.
솔직히 그 이전에 다이얼 방식은 조금 약간 무슨 가스레인지 불 켜듯이 그랬었는데.
<laughs> 가스레인지 불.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또 제일 중요한 뒷좌석 공간 한번 타보겠습니다. 제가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178에 몸무게 100kg인 돼지입니다. 돼지고 지금 운전석 뒤에 탔습니다. 저는 운전석 뒤에 탔는데 솔직히 편합니다. 네, 널찍하네요. 넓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187에 7에 예.
엄주임님은 187에
제가 아까 앞자리 탄다고 뒤로 좀 많이 당겨놔서 그런데.
이 친구는 거인병이기 때문에 조금 뭐 다릅니다. 다리가 너무 길어서 조금 불편해 보이긴 한데 제가 뭐 178에 100kg인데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동급 최강 수준의 이 실내 공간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요 스피커가 하만카돈.
하만카돈. 예.
좋은 거 쓰네요. 그래도
네, M4에 들어가는 거랑 똑같은 거죠.
뒤에도 이렇게 컨트롤 하실 수 있으시고
예. 3존 공조 시스템.
뒤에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 이게 LED가 확실히 커지니까 차가 확실히 좀 럭셔리해 보이네, 확실히.
예. 네, 차 정말 잘 나왔습니다. 지금 이게 주행할 때도 주행 영상 나중에 찍겠지만은 진짜 이 휠베이스가 커지고 무게가 가벼워지고 그다음 무게 중심이 낮아짐으로써 특히 코너링에서 제가 아까 느꼈을 때 요 회전교차로 도는데 상당한 코너링을 자랑하더라고요.
그렇겠네요. 가죽도 좋네요.
예, 이건 이 럭셔리 모델이라서 지금 여기 번호 스티커가 들어가 있는데 M팩을 하시게 되면은 그 시트를 하나밖에 선택할 수 없습니다.
어떤 색깔을 선택할 수 있죠?
센사텍 알칸타라라 해서 블랙인데 이제 센사텍 가죽과 알칸타라라는 그 소재를 같이 이렇게 해서 몸이 최대한 움직이지 않게끔 알칸타라가 잡아주죠.
몸을 움직이지 않게끔.
예, 그렇죠.
오케이. 좀 나와보실래요? 이거 좀 봅시다.
예, 예.
팔걸이. 아, 똑같이 팔걸이는 있고.
네,
근데 이게 저는 이게 이 컵 홀더가 이게 엄청 시끄럽지 않습니까?
예.
이게 컵을 넣어 놓으면은 툭툭툭툭 하면서.
근데 이 여기 지금 이 재질이 바뀐 거를 이거는 예, 카메라에 담을 수가 없겠지만은 이게 예, 딱 소리도 덜 나고 이 딱 고정이 잘 되죠.
이게 없었는데? 이게 고무네요, 고무. 소리 덜 나게 좀 업그레이드를 한 거네.
네. 그리고 뭐 이 폴딩을 아까 안 시켜봤는데 트렁크를 이것도 폴딩이 되는 차량이고요.
아, 폴딩 됩니까?
네.
알겠습니다. 엔진룸 한번 봅시다. 요게 몇 마력인가요?
190마력에 40.8 토크입니다.
아, 이제 토크까지 정확하시네요.
예, 예.
공부 많이 하셨네.
공부 좀 했습니다.
엔진은 뭐죠? 이게 twin power turbo 엔진.
터보, 예. BMW 제트 엔진이죠.
괜찮네요. 근데 확실히 그때 봤던 이제 M4를 보니까 카본으로 이렇게 촥 해놨는데 역시 M4를 따라갈 수는 없네요.
예. 예. <laughs> 네, 그렇죠.
M4 감성을 따라갈 수는 없네. 네.
3 시리즈가 차가 진짜 좋습니다.
이거는 그럼 제로백은 몇 초까지 나오죠?
6.7초입니다.
아, 괜찮네요, 그래도.
예.
X2가 그때 7점 몇 초였죠?
예, 예.
확실히 괜찮네. 오케이, 닫아주세요, 그거는. 네, 전체적으로 크기를 키우고 조금 더 안정감 있게 달리기 위해서 디자인된 것 같습니다. 조금 근육을 키우고 무게중심을 낮춰가지고 드라이빙의 재미를 최적화시킨 모델 같네요. 네. 근데 요 배기구도 보시면은 구멍이 두 개입니다. 이게 몇 인치죠? 배기구가? 배기구도 이렇게 두 개로 바뀌었고요. 네. 확실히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는 실물로 봐야 됩니다. 차는 직접 만져보고 타봐야 아, 뭐 이렇구나 하면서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이노베이션 패키지가 추가된 차량이 내려왔어야 되는데 이 7 시리즈랑 X5 억대 넘어가는 차량에만 바뀌던 레이저 라이트를 3 시리즈의 이노베이션 패키지랑 라는 그걸로 해서 추가를 시켜준다는 것 자체가 저는
아, 근데 300만 원 너무 비싼 거 아닙니까?
라이트 이거 지금 누가 와서 이 뚜까 박아도 이거 수리비 300만 원 나옵니다.
아, 그래.
예.
이거면 금액은 얼마 정도 하죠?
금액은 이제 제일 기본형이 5,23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가격이 조금 올랐습니다.
5230만 원부터.
예.
가격은 역시 조금씩 오르네요, 계속. 예, 어쩔 수 없는.
대신에 바뀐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처음에 가격 듣고 가격 왜 이렇게 올렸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만한 이유가 다 있더라고요. 안에 뭐 마감 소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하만카돈까지 넣어주시고 BMW가 그래도 3 시리즈는 이게 효자 종목이기 때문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알겠습니다. 신경을 많이 쓰네요.
예.
이제 한번 제가 한번 직접 한번 몰아보겠습니다.
예.
네. 자, 이제 한번 제가 한번 몰아보겠습니다. 2019년형 BMW 320D 모델. 네, 한번 제가 몰아보겠습니다. 자, 찍어주세요, 엄주임님.
잠깐만요. 안전벨트 매고요.
안전벨트는 꼭 맵시다. 안전운전을 하기 위해서.
예.
자, 찍어주세요. 그대로 들고 계시면 됩니다.
네.
자,
나중에 그리고 그 운전석에서 그것 좀 찍으세요. 그 뭐시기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바뀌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시기라뇨. 알겠습니다.
네.
일단은 넣습니다.
네.
아, 이게 저는 이게 BMW 기어 노브가 아직도 적응이 안 돼요.
아니 옆에 걸 눌리고 이렇게 하셔야지. 운전 처음 하시는 것도 아니고. 이제 BMW 지금 차만 몇 개 만졌는데.
아, 알겠습니다.
아이고, 무시하지 마세요. 자꾸 현기차 탄다고.
네.
이거 경유차죠, 이거 320D.
차 진짜 조용하죠. 저도 아까 깜짝 놀랐어요.
이 차가 엄청 조용하네.
예. 전 320i 럭셔리가 온 줄 알았는데 320D더라고 이게.
좀 너무 지금 들이대서 조금 멀리서 찍어주세요.
예, 예, 예.
항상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여기가 이제 회전교차로입니다, 여러분. 회전교차로에서 제가 한번 코너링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자, 꼭 그 사생결단이 생각나네요.
빙글 빙글.
빙글빙글. 네, 인생의 회전목마. 네.
좀 밟아야 이게 코너링을 느끼죠.
내 차가 아니라서 겁납니다.
와, 야, 진짜 코너링 좋습니다.
오, 네네네. 야, 지금 드라이버 전혀 전혀 안 밟고 있습니다. 네. 와, 코너링 좋아요. 딱 쫀득하게 달라붙어가지고 지금 가는 느낌이 딱 듭니다.
예.
확실히 제 차인 그랜저보다는 훨씬 낫네요.
네.
역시 BMW가.
뒤가 털리지 않는다라는 느낌.
그렇죠. 뒤가 틀리지 않는다는 느낌.
네.
아, 그 정확하네요.
네.
아주 그 정확한 표현입니다.
너무 빙글빙글 돌아서 지금 어지럽고요.
아, 예. 이제 가겠습니다.
이제 오라이 합시다.
오라이 한번 해볼게요. 일로 가면 되죠. 와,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바뀌었죠.
와, 이거 너무 선명한데 거의 그냥 앞에 내비게이션이 하나 더 달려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예.
장난 아니네요, 이거. 와.
표시되는 종목도 다양해졌고.
네, 이게 지금 60km 그 속도 위반 그 구간이라고 나오고요.
네. 속도 위반, 60km 속도 위반 구간인데 60km 이상으로 달리게 되면 그게 이제 빨간 색깔로 변합니다.
그 너무 그렇게 흔들면은 보시는 구독자들 멀미 납니다.
예, 예, 예. 네네.
네. 아, 차가 근데 너무 조용해요. 이거 진짜.
네. 진짜 가솔린 엔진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조용하게 나왔습니다, 이번에.
진짜 그 정도입니다.
예.
그 딸딸딸딸딸 거리는 게 전혀 없습니다.
그렇죠.
예.
경유차 특유의 그 딸딸이 감성이 없어졌어요.
딸딸이 감성이. <laughs> 네.
네.
일단은 가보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밟아봐야 되는데 밟을 곳은 좀 없네요.
좀 이따 저 부산 북항 이거 태우면 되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확실히 좀 또 지금 운전하는데 전혀 좁다는 느낌을 전혀 못 받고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주 그냥 널찍하게 지금 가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이거 어디로 가야 되죠?
되게 되게 편하네요 지금.
여기로 가면 됩니까?
예, 예, 올라가서 쭉 올라가세요 쭉. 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차를 <clears throat> BMW는 이 3 시리즈가 역사적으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아마 이 3 시리즈가 1500만 대 이상 팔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1900만 대입니다. 1900만 대.
1900만 대요.
네. 아니, 와, 이게 브레이크가 너무 잘 듣네.
1500만 대.
너무 너무 이래 되는데? 응?
브레이크 좋지요.
이거 좀 뒤로 좀 당기겠습니다.
이게 지금 럭셔리라서 브레이크가 M 브레이크도 아닌데도 이 정도인데, 예. 근데 여러분 여기서 좀 참고하셔야 될 게 M 브레이크는 330i M 팩에만 들어갑니다.
330i의 M팩에만 들어가.
예, 320D M 팩에도 M 브레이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G20은 뭡니까?
네.
G20이 320D입니까? 네나?
이게 지금 이 차 세대라고 하죠.
네네.
이전 모델이 F90, 지금이 이제 G20 이런 식으로 그 세대를 나타내는 거죠.
네. 네.
네.
나는 이 320D인지 G20인지 G20이 새로 나온 건지 처음엔 헷갈리더라고요.
네. 그 지금 5 시리즈가 G30이거든요. 네, 이거는 G20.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보시면은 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게 지금 휴대폰으로 찍으니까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데 이게 시안성이 진짜 좋습니다. 아주 잘 보입니다, 진짜. 와, 이거 진짜 이거 혁명이네, 이거는.
차가 진짜 편하네요.
야, 이게 진짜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속도를 올리니까 속도를 지키라고 딱 나오네요. 빨간색으로 깜빡깜빡거리네.
네.
아, 잘 나갑니다, 차.
좋다니까요, 정말. 디젤 같지 않죠?
누가 안 좋다고 했습니까?
디젤 같지 않죠?
아, 진짜 좋아요.
네.
근데 이게 정보가 좀 잘못됐네. 여기는 70km로 돼 있는데 왜 50km로 뜨지? 아, 여러분한테 밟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차가 많아서 밟을 수가 없습니다.
안전운전 하세요, 안전운전.
네, 아, 근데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뭐 BMW에서 3 시리즈는 뭐 자타가 공인한 차량 아니겠습니까?
좋네요. 자, 오늘은 요 정도로 2019년 BMW 320D 시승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시속
아, 네.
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중앙전시장, 부산 중앙전시장 꼭 방문 좀 해주세요.
아, 엄두현 주임님에게 BMW 상담하시면 아주 좋은 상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예. 전국 최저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네, 거짓말하지 마시고요.
<laughs>
끊어주세요.